비트코인 도미넌스는 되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히려 이 알트코인의 수급이 더 몰리는 현재 상황인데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는 올라가고 이렇게 도미넌스는 내려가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투자자의 입장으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이런 비트코인을 하나의 투자, 투자 자산으로 바라본다. 좀 어떻게 풀이하면 좋을까요?
되게 좋은 질문이신데 어, 비트코인 도미넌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제대로 이해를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네.
어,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냐면 어, 전체 암호화폐 시총에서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차지하는 비율이죠. 비트코인 도미넌스라는 말은.
네. 네.
알트코인 도미넌스 말은 이제 반대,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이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음. 네.
그러면은 시가총액은 무엇인가? 제가 만약에 브라이언 코인을 만들었어요. 이더리움 상에서.
<laughs> 네.
그래서 백만 개를 만들었다고 칩시다. 백만 개를 만들어서 어, 은주님한테 은주님, 제가 만든 브라이언 코인 한 개만 사보세요. 가격은 백 원입니다.
음. 음.
그러면서 팔았어요.
네.
그러면은 제가 발행한 브라이언 코인의 시가총액은 얼마가 되죠?
제가 한 개만 사면요?
네, 백 원에 일억 원입니다.
백 원에 파셨다고요? 그럼 백 원인가요?
시가총액이.
아, 일억 개를 발행하셨어요?
백만 개를 발행했으니까.
아, 백만 개 발행하셔서.
백만 개를 발행했고 하나가 백 원에 팔렸잖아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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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즉시 제 코인의 시장 가치는 백 원이 되는 거니까 시가총액은 일억 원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바로 시가총액입니다.
음.
그러니까 많은 암호화폐들이 있지만 그 암호화폐들의 시가총액을 우리가 전부 다 더한 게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뭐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들이 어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시가총액이 늘고 있는 거를 사실 단편적으로 바라보지만 그 외에 나머지들은 아무 가치가 없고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공격적일 수 있지만 아무 가치가 없, 없을 뿐더러 그냥 거래소에서 형성되는 시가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개인 대 개인 간 혹은 아주 작은 그룹 간 이 발생한 거래에서 발생한 가격, 이게 시가로 그냥 반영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음. 음. 어.
그래서 코인마켓캡에서 한번 이렇게 뭐 백 위권 바깥에 있는 코인들 뭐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은 시가는 다 있어요. 그리고 어느 거래소인가 상장은 돼 있죠.
네.
거래소가 아니면 뭐 디파이 정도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그러면은 이게 정말 시가로 우리가 바라봐도 되는 것이냐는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아.
제가 은주님한테 판 가격이지 <laughs> 말하자면 모든 사람들이 내 코인의 가격을 백 원이라고 생각하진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네, 도미넌스는 그래서 이런 겁니다. 비트코인 및 기타 메이저 알트코인의 도미넌스는 알트코인이 점점 점점 많이 생기면 많이 생길수록 그리고 그런 것들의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점점 점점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낮아지고 이더리움의 티브이엘도 낮아지는 추세거든요, 지금.
네.
그게 솔라나가 등장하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등장하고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layer one 토큰들, 삼 세대 블록체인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양상입니다, 사실상.
음.
그래서 큰 그림에서는 그렇게 바라보고 그 안에서 그래 좋아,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더 대비해서 도미넌스가 낮아지는 원인은 뭘까?
네. 어.
혹은 비트코인 이더가 솔라나 대비해서 낮아지는 이유는 뭘까? 이렇게 한번 좀 더 세그먼트에서 바라봐야 정확한 어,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음.
질문하신 의미도 분명 그 의미일 텐데 제가 봤을 때는 도미넌스가 낮아지는 것은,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낮아지는 것은 아직까지는 그 유틸리티 토큰, 이더리움과 솔라나 기반의 대표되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완전히 어떤 시장의 관심이 넘어가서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설명드린 그런 진짜 알트코인의 개수가 폭발하고 그쪽으로 쏠리는 시장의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좀 단기적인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네. 음. 음.
근데 이제 알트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약간 버블이 붕괴하듯이 많이 죽고 만약에 아이씨오 버블 터지듯이 그렇게 지금 알트코인 시장이 다시 좀 하락세로 전환하면은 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알트코인, 메이저 알트코인 도미넌스는 또 금방 올라가요.
네. 네. 음.
저는 단기간 안에 아마 올해 안에 그렇게 다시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제가 아까 좀 변동성이 올해는 되게 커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제 대부분의 디파이나 알트코인 관련된 곳에서는 돈들이 다 빠져나와서 다시 이런 메이저 코인들, 비트코인을 비롯한 아니면 아예 암호화폐에서 빠져나갈 가능성이 커집니다.
음.
네, 그럼 비트 도미넌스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